자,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글로벌 디펜스 뉴스 팬 여러분. 생명을 살리는 방송, 나라를 살리는 방송, 세상을 살리는 방송, 영혼을 깨우는 방송 글로벌 디펜스 뉴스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유월 이십오일인데요. 어, 육이오죠. 육이오 기념일입니다. 에, 육이오 때 이 북한이 이 대한민국을 어, 쳐들어왔는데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애쓰신 우리 모든 국군 장병 여러분, 그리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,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뭐 그리고 우리 지금 나라가 이제 조금 조금씩 종북 주사파들이 척결되고 어, 바로잡아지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뭐 그런 이야기를 할 건데요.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에프비아이를 만나러 미국 간대요. 미국 가는데 뜬금없이 왜 가느냐? 뭐 무슨 뭐 인사검증 뭐 시스템을 뭐 이 보러 간다 하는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네요. 그거지, 이거겠지. 대북제재 위반법 어떻게 처리할 거냐, 어, 관타나모로 보낼 거냐, 한국에서 처리할 거냐, 뭐 그 이야기 하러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한동훈 윤석열 팀 대 어, 문재인 이 저 김정은 요 데스매치죠, 데스매치. 어, 둘 중에 하나는 죽어야 끝나는 싸움인데 오늘 뭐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, 들어가기 전에요. 지금 성상훈의 국내외 정세 분석이라고 유튜브 채널을 저희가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. 저희가 뭐 말만 하면은 일주일씩 뭐 정지를 매기고 하니까 어, 글로벌 디펜스 뉴스 커뮤니티에 글이 안 올라오거나 아니면 영상이 안 올라오면은 성상훈의 국내외 정세 분석으로 가셔서 방송을 보시기 바랍니다. 비상 대피 채널을 만들었고, 지금 그쪽 채널에 가시면은 윤석열 대 한동훈 국정원 및 민주당 해체 전략, 어, 윤석열 한동훈의 국정원 및 민주당 해체 전략, 오늘 뭐 그런 이야기를 해놨습니다. 자, 지금 뭐 아마도 여적죄 국정원을 전수조사하는데 아마 여적죄가 그, 이 적용되지 않겠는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국정원 민주당 대 아, 한동훈 윤석열의 데스매치, 그리고 이제 문재인 김정은 대 윤석열 한동훈의 데스매치, 둘 중 하나는 죽어야 끝나는 싸움인데 뭐 그런 이야기 그쪽 가서 보시면 되겠고요. 저희가 바로 가는 유, 주소 유알엘은 어, 댓글 하단에다가, 이 영상 댓글 하단에다가 게재를 해 놓겠습니다. 아, 클릭하시고 가서 좋아요, 구독 신청, 알람 등록 해주세요. 자, 한동훈 에프비아이 어, 직접 방문한대 이십팔 일날 간대요. 뭐 미국의 선진적인 인사검증 시스템과 인사정보관리단 시스템이 일정 부분 유사한 측면이 있고 저쩌고 하는데 다 개구라고, 지금 이 바쁜 와중에 그 검수완박의 임원이에서 지금 한 두 달밖에 안 남았죠. 어. 검찰 수사권 박탈되는 게 두 달밖에 안 남았는데 이 법무부 장관이 어? 이런 거는 그 저기 뭐 밑에 직원 보내거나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실제로 보면은 지난 칠 일 출범한 인사정보관리단은 기존 청와대 민정수석실이 맡아온 공직자 인사검증 기능을 맡고 있다. 이게 뭔 소리입니까? 칠 일날 이미 출범했어. 출범했는데 무슨 인사검증 시스템을 확인하러 에프비아이를 직접 갑니까? 출범하기 전에 갔어야지. 말이 안 되잖아요. 자, 간 김에 명목상은 뭐 그런 걸로 갔고 간다 치고, 아, 그리고 간 김에 한국 유조선 두 척 최근 북한에 매각된 불법 행위가 있었다. 이 이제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에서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, 이런 거, 이, 이거 어떻게 처리할 거냐? 야, 얘들 잡아들여 가지고 관타나모 보낼 건가? 아니면은 한국에서 여적죄로 처리할 건가? 뭐 그런 거 협의하러 가지 않았겠습니까? 국정원 문정권 때 국정원 적폐청산 티에프 감찰한다. 대북 지원한 거 있는지, 어, 국정원에서 북한하고 비밀리에 뭔가, 어, 협약 맺은 거 있는 거 있는지 뭐 등등 전면적으로 감사한다는 거 아닙니까? 아, 그 오백여 명을 국정원 직원 오백여 명을, 어, 문재인 정권이 적폐청산 티에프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다 옷 뺏기고 했으니까 그런 것들 다 검사하고, 그리고 이 국정원 서버 열어볼 때, 어, 친북 인사들이 들어가가지고, 어, 열어봤다는 이야기들 쭉 나오고 있는데, 그런 것들 조사를 했을 때, 어, 이 얘들을 잡아들여가지고 여적죄로 처리할 거냐, 아니면은 북한하고 연계돼서 국제형사재판소에 세울 거냐, 아니면 미국의 관타나모에 보낼 거냐, 뭐 그런 거 협의하지 않겠습니까? 자, 그리고 남북 오간 선박 있다. 골든레이크 팔백일 호, 그 대한민국 해, 인천 해경 부두하고 남포, 북한의 남포 앞바다하고 왔다 갔다 한다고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에서 그 몇 번 때렸죠. 어. 이런 거 수사를 뭐 미국의 정보기관은 아마 자료를 갖고 있지 않겠습니까? 한국 국정원이 뭐 어떤 뭐 짓을 했는지 미국의 정보기관은 알고 있겠죠. 그런 거 정보 야 와서 한번 얼굴도 보고 면담도 좀 하시고 어, 이 정보 좀 받아가세요. 뭐 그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? 어떻게 그리고 저 한동훈 저 법무부 장관님 이번에 종북 친중 친북 한 친구들 완전히 솎아내시면은 성과가 좋으시면은 차기 대통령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? 한동훈 뭐 저 우리 법무부 장관님 나이도 젊으시고 뭐 하니까는 어 우리하고 손발 맞췄는데 계속 쭉 맞춰야 되지 않겠습니까? 우리도 중간에 뭐 바뀌면은 피곤해요. 뭐 이런 이야기 하지 않겠습니까? 아.
자, 미 검찰의 암호화폐 대북 송금 수사에 서울시장, 성남시장 등등 어, 등장. 이게 무슨 일이냐? 이거 저희가 글로벌 디펜스 뉴스가 삼월 이십삼일 날 방송을 음, 했었습니다. 어, 했었는데 어, 지금 뭐 이 대북 제재 위반 그 이더리움이라는 암호화폐를 가지고 이제 대북 송금을 한 미국인을 잡았는데 한국의 조력자하고 주고받은 이메일을 미 법무부, 미 검찰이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에 공개를 했습니다. 그, 그 사람이 그리피스인데, 어, 한국 측 조력자들과 주고받은 이메일하고 텔레그램 메시지를 보니까, 어, 어, Mayor of 서울, 서울시장, 성남시장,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회장 뭐 이런 사람들 이름이 나온다. 그럼 이 사람들 어떻게 처리할 거냐. 그뿐만 아니라 뉴욕 남부 연방검찰이 또 발표한 자료를 보면 한국 연락책이, 어, 한국 연락책의 이메일 답신을 보면은 한국 정부, 이거 문재인 정권이죠. 그리피스 소속 이더리움 재단 지원에 개방적이다. 서울 이더리움 연구센터 지원하고 북한의 기관 설립하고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, 그리피스 이천십팔 년 암호화폐 사업 서울시 협업 추진, 이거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에 작년 구월 달에 기사가 나온 거죠. 자, 그거 뭐, 뭐 이런 것들 한두 건이 있나요? 이런 거, 이런 거 가서 입 맞추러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 관타나모가 낫겠습니까? 한국에서 여적죄로 처리할까요? 한국에서 여적죄로 처리하면은, 어, 전직 뭐 대통령, 전직 뭐 국정원 뭐 등등 뭐 이런 사람들이 여적죄로 처벌받으면은 뭐 민주당도 해산, 정당 해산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뭐 정치적으로 조금 뭐 파장이 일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 이런 것들을 이제 예를 들어서 국제형사재판소 김정은이를 처리를 해야 돼요. 그러면은 이 대한민국 헌법상 북한도 대한민국 영토입니다. 그러니까 김정은이 북한은 이거 테러 단체입니다. 이 테러 단체를 테러범 김정은이를 어떻게 처리할 거냐, 국제형사재판소에 제소를 할 거냐, 아니면은 남한의 법, 법정에 세울 거냐. 진짜 김정은이가 죽었냐 안 죽었냐 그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. 가짜 김정은이라도 데리고 와가지고 어, 이거 진짜 김정은이라 하고 얘 겁먹어가지고 바지 오줌 싸고 정신이 오락가락 해가지고 지가 가짜라고 죽기 싫어서 우긴다고 그렇게 뭐 방송으로 언론 보도하면 끝난 거니까 그게 문제가 아니고, 문재인이하고 엮어가지고 국제형사재판소에 보낼 거냐 아니면은 뭐 한국 법정에서 처리할 거냐 뭐 이런 내용들을 광범위하게 하지 않겠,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? 간 김에 미국 정보기관 만나가지고 어 뭐 한국에 이게 갑자기 소요 사태가 일어날 수도 있고 뭐 민주당 해산되고 나면은 위헌, 위헌 정당으로 해산되고 나면은 그 다음 어떻게 할까요? 뭐 저기 계엄 선포하고 다 잡아드릴까요? 뭐 그런 등등. 어, 그 계엄, 계엄 선포 시에는 뭐 있습니까? 뭐 여적죄는 사형이고 그 군사재판에서 단심으로 처리하죠. 계엄 시에는 뭐 그런 내용들을 뭐 이야기하지 않을까요? 그냥 우린 추정이고 추측입니다. 아, 저희가 이 앞전에 올 초부터 계속 어, 관타나모 이야기를 쭉 했는데 뜬금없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미국의 법무부 장관을 만나러 가는 것도 아니고 에프비아이는 미 법무부 산하입니다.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미국에 가면 카운터 파트너는 미국의 법무부 장관이 에프비아이가 아니라고. 그런데 에프비아이를 만나러 간다? 그러면 뭐 수사정보 공유하고 뭐, 뭐 차후 종북 주사파들 이거 어, 국제적으로 도망갔을 때 어떻게 할 거냐, 재산 압류하고 뭐 이런 것들, 어, 재산 얘들 어떻게 미국에 은닉해 놓은 거 어떻게 할 거냐, 뭐 그런 것들 뭐 쭉 뭐, 뭐 청소 방안을 어, 이야기하지 않을까요? 뭐 그냥 그냥 추정입니다. 추정. 아니 너무 겁먹지 마시고 어, 그냥 제가 그냥 추정입니다. 추정. 자, 오늘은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우리 어, 종북 주사파 여러분, 오늘 그 육이오인데 제가 저희가 너무 기분 나쁘게 해드려가지고 죄송해요. 어, 이제 관타나모 가실 건지 여적죄로, 어, 여적죄는 사형이죠. 두 개 중에 하나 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신청, 어, 알람은 큰 힘이 됩니다. 글로벌 디펜스 뉴스도 어, 구독 신청 알람 해주시고요. 그리고 성상훈의 국내외 정세 분석 유튜브 채널 새로 만들었습니다. 거기도 가셔가지고 구독, 좋아요, 알람 신청 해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